제가 <laughs> 오늘 퇴근해야 되는데, 제가 그 앞선 그 아베니꼬 기술을 사용할 때 있어서 유의사항, 그러니까 아베니꼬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아베니꼬나 위틱이라는 기술이 사용함에 있어서 유의사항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은 제가 지금 그 교류하고 계시는 칼리 지도자분들 수준이 매우 높으세요. 그러니까 다른 무술을 워낙 오랫동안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수준이 높으세요. 그래서 막 그분들하고 이제 그분들 대상으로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까지 설명할 필요가 없는데 일반인들 같으면 제가 조금 더 심화해서 이제 제가 혹시 오해가 있을 부분을 이제 미연에 방지하고자 조금 더 풀어서 장세히 설명드리면, 제가 문제를 삼은 부분은 아베니꼬로 공격하는 걸 문제를 삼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베니꼬를 통해서 해치거나 궤도를 바꿔서 그러니까 방어나 회피 목적으로 쓴다면 좋아요. 저는 그걸 문제 삼은 게 절대 아니고, 아베니꼬로 이제 예를 들면 그러니까 타법으로 무거운 봉처럼 한다고 해도 문제가 되는 게 아베니꼬의 기술 체계가 관절에 무리를 주기 때문에 실제로 라탄 스틱이 아니라 무게가 있는 기술로는 관절에 매우 큰 부담을 준다는 거 하나. 그러니까 공격할 때 들어오는 기술을 아베니꼬, 그러니까 아베니꼬로 해치듯이 공격 라인을 바꾸고 공격해 주는 건 상관없어요. 이거는 관절에 무리가 안 가요, 당연히. 맞죠? 예, 그 다음에 위에 라인도 어떤 공격 라인의 궤도를 살짝 바꿔주면서 다시 베는 형태로 들어온 건 상관없어요. 근데 제 말은 이걸 가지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팡, 팡, 이렇게 팡. 프리 플로우를 할 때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떤 무기가 들어오는 가상 상황을 헤쳐서 뭔가 동작을 하는 것과 자기가 이걸 친다는 느낌으로 프리 플로우를 하는 거는 보면 알아요. 제가 문제 삼는 거는 진가검을 들고 아니면 라탄이라도 상관없어요. 이걸 들고 친다는 개념으로 프리 플로우를 하는 거를 문제를, 이게 왜 이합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걸 설명드린 거예요. 다시 보세요. 우리가 어떤 대상 물체가 있어요. 대상 물체가 있는데 어떤 몽둥이 같은 걸로 가격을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우리가 에너지를 전달시키죠. 이 물체에 대해서요. 맞아요. 대상 물체에 대해서. 그러면 이 대상 물체가 야구공처럼 에너지를 전달받은 걸 통해서 그냥 축 날아가면 상관없어요. 근데 이 대상 물체가 더 크고 거대해서 내가 휘두르는 스틱이나 그 몽둥이보다 대상 물체가 크고 거대해서 이 대상 물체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이 대상 물체에서 반동해서 오는 되돌아오는 에너지가 있어요.
쳤죠? 이렇게 쳤죠? 치는 순간 이 물체에서 다시 되튀어 나오는 에너지가 이게 그대로 전달돼요. 그러면 나는 그 되튀어 나오는 에너지를 버텨야지만 이 에너지가 더 충실하게 전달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되돌아오는 에너지를 내 관절에서, 저는 락이라고 표현해요. 전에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되돌아오는, 되튀어 나오는 에너지를 내 관절을 잠금으로써 그 에너지를 상쇄시켜서 더 전달시켜야 돼요. 이게 고급 이론에서는 뭐가 있냐면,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 뼘 뒤에 실제 물체가 있다고 생각하고 가격해라 눌리듯이, 그게 실제로 민다는 느낌이 아니라 했죠. 여기에 들어가요. 사실은 되돌아오는, 되튀어 나오는 에너지를 내가 실제 물체가 한 뼘 더 뒤에 있다고 생각하고 더 그 에너지를 상쇄시키면서 눌린다는 그 느낌이에요. 미는 게 아니고. 이거는 제가 이론으로 설명하는 게 한계가 있는데 사실은 더 심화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베는 건 상관없어요. 베는 건 날로 그냥 싹 그 아주 좁은 지점을 싹 베고 나가는 거라서 상관없는데, 타법일 경우에는 타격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간 에너지만큼 이 물체에서 저항하는 에너지가 튀어나온다고요. 그럼 그 에너지를 내가 그 에너지를 버티지 못하면 치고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쳤을 때 내가 관절에 락을 걸어서 그 에너지를 버틴다고요. 이 튀어나오는 에너지를. 그런데 아베니코라는 이 기술 자체가 우리가 이 관절과 관절이 있다면 되튀어 나올 때 이 모션이 회전력으로 락을 걸어줘야 돼요. 지금 이게 지금 전체 모션을 다 사용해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되튀어 나오는 에너지를 이 회전력 부분으로 멈춰줘야 된다고요. 이게 지금 이거는 생략하겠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면 관절의 움직임과 슬라이딩하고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까지 다 들어가야 돼요. 이건 생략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베니꼬로 징검이든 뭐 이렇게 몽둥이든 타격을 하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은. 그러니까 이렇게 되튀어 나오는 에너지를 관절에서 회전력, 그러니까 회전 방향으로 락을 걸어줘 버리면 관절이 다 손상돼요. 그리고 실제로 이거는 뭐 이론 필요 없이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는 걸로 해보세요. 타격을 안 돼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방어는 회피로 어떻게 들어오는 공격을 해치듯이 궤적을 바꿔서 공격이 들어가는 건 당연히 돼요. 이거는 좋죠. 이거는.
근데 타격. 그 다음에 날의 손상 부분은 위에만 날이 있든 밑에가 날이 없든지 상관없이 위에만 날이 있다 하더라도 밑에가 아주 두꺼운 통짜라 할지라도 둥근 형태의 무기가 아닌 이상 눌러져 있겠죠. 날이 있다는 건 지금 날이 있다는 건 이렇게 납작하게 눌린 무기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팔각모로 된 그러니까 도리깨나 이렇게 팔각모로 된 쇠몽둥이가 있어요. 중국 무기에 보면. 그 다음에 이제 둥근 봉 형태의 무기가 있죠. 이거는 어느 방향으로 쳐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그런데 날이 있다는 건 눌렸죠. 지금 눌린 거라고요. 형태가. 눌린 형태라는 건 눌린 형태에서 이 옆면으로 가격하는 거를 아무리 통짜고 두껍다 하더라도 그걸 계속 그러니까 공격도 안 돼요. 아예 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관절 구조상. 그러니까 이게 통짜로 더 무거워지겠죠. 그러면 이건 더 안 돼요. 공격은. 그러니까 회치는 건 돼요. 당연히 회피나 이런 건 다 되고 공격은 더 안 된다고. 관절이 못 버텨요. 근데 만약에 슈퍼맨이 등장해서 이걸 공격용으로 했다 칩시다. 제 말은. 공격용으로 했다 치더라도 눌린 형태의 무기를 측면에서 가격을 할 경우에는 눌린 형태의 형태는 이렇게 측면으로 가격하면 이게 미세하게라도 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날이 설사 밑에 없더라도 위에만 날이 있더라도 내가 지금 무기가 휜 상태로 지금 휘두르게 되면 그 미세하게 약간 휜 게 내가 정확하게 베는 지점으로 못 갖다 대게 돼요. 그러니까 날이 다 있는 거하고 상관없어요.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의 취지는 휜다는 건 지금 요런 형태가 아니라 눌린 형태의 날이 있는 도검류라면 옆면으로 친다는 개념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고요. 관절도 못 버텨주고 이 도검류의 무게를 지금 아까 얘기했죠. 타법으로 이렇게 공격을 했을 경우에, 그 다음에 이거를 실제로 가격 형태로 공격했을 경우에는 납작하게 눌린 형태는 측면으로 공격 에너지가 전달될 경우에 미세하게 자꾸 휘게 돼요. 휘게 되면 위에만 날이 있다 하더라도 휜 날을 내가 사용해야 돼요. 이거는 무기술에 있어서 가장 치명적이에요. 검술은요, 검술은 1mm 오차도 허용하지 않고 정확하게 갖다 대는 연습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글 중에 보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고정된 선을 그어놓고 모션을 취하는 거를 괜찮은데, 나중에는 심상훈련을 통해서 상대방의 다양한 체형을 이미지 트레이닝해서 그 사람을 실제 베는 느낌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드린 게, 실제로 벤다는 건 내가 아주 디테일하게 매우 섬세한 부분을 실제로 베줘야지만 아까 얘기한 이 저항 에너지 없이 그 좁은 틈 사이를 싹 베고 지나갈 수 있어요.
이것도 얘기를 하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냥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제가 말씀드린 건 아베니꼬로 공격하는 거. 검이라면 검 옆면으로 친다는 그 자체, 그 다음에 몽둥이라면 라탄을 제외하고 어느 정도 무게가 있는 몽둥이로 친다는 건 관절의 구조상 매우 안 좋아요. 내 몸을 다 버려요, 이거는. 근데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공격이 들어왔을 때 위틱으로 해친다, 해친다, 들어오는 공격을 해친다, 대신 친다, 해친다, 옆에서 들어오는 부분을 해친다, 팔로 해치. 근데 해치더라도 무기끼리는 부딪히면 안 되겠죠. 무기의 밑에 손 쪽 부분을 해친다, 그 다음에 벤다, 벤다, 뭐 이런 건 다 돼요. 공격, 공격. 제가 너무 너무 깊이 있게 자꾸 들어가서 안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관절 구조상 공격은 안 돼요. 이거는 공격을 한다는 건 타법으로, 그러니까 결국 도검류로 옆면을 친다든 어떤 형태든 이건 지금 타법이라는 건 타격 에너지를 전달하는 건데 이 대튀어 나오는 에너지를 이 관절의 모션 구조상 못 버텨요. 이거는 이 골병들이 골병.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한번 해보면 돼요. 무거운 걸 들고 한번 쳐보세요. 에너지를. 이 팔이 어떤 느낌이 드는지. 안 됩니다. 결론은 절대 안 됩니다. 몸 다 버려요. 다 축나요. 이거는. 그래서 공격, 아베니꼬로 공격하는 건 사실 불가능해요. 라탄이 제외하고. 그러니까 가벼운 라탄이나 스펀지 봉을 제외하고는. 네. 근데 공격이 아니라 방어나 회피 동작은 충분히 가능하고 매우 다채로운 공방을 이끌어낼 수 있는 좋은 기술입니다. 그래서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상입니다.